자, 뭐 진작에 풀었을 수도 있는데 늦어서 미안하다. AB 벡터와 AP 벡터의 내적의 최대값일 때래. 마름모가 주어져 있고, 어쨌든 지금 고정되어 있는 선이 하나 있어. 어떤 선이지? 여기 AB거든. 그러면 이 선을 기준으로 이제 이걸 수직선이라고 생각할 건데, 이제 P라는 자취가 최대로 이 수직선 위로 흔적을 남기려면 바로 P는 여기서 수선 올려보면 되거든. 여기 있을 때일 거야. 여기. 이 좌표야 확실히. P가 이쯤에 있어야 이렇게 내적이 최대가 되지. 그지? 요쯤으로 떨어지거든. 그래서 가만 보니 내적을 해보면 얼마야? 2 곱하기 3이었기 때문에 최대가 6이었다라는 소리거든. 제일 멀잖아, 이 선을 기준으로. 자, 그러면 이 길이는 뭐 1이 되겠네. 자, 그리고 이제 그림상으로 말은 안 될 수도 있지만 이쪽에서 여기가 지금 수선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수선을 때렸다면 이 도형과 이 도형이 합동이 되잖아, 지금. 요 도형. 이놈하고 이놈이 합동이 되잖아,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 길이도 당연히 1이 되겠지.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이 길이가 루트 3이 되는 순간이지. 그러면 이 전체적으로 이 마름모의 넓이는 이 밑변 어차피 평행사변형이니까 높이 나오면서 2 루트 3으로 가볍게 계산할 수는 있어. 이렇게 이해될 거라 생각해 볼게. 일단 이해 안 되면 다시 말해주고. 다음 769번은 선생님이 이제 아까 다른 친구들이 물어봤어요. 이렇게 원을 옮겨놨어. 그러니까 여기 시점이 좀 다르기 때문에 시점을 맞추기 위해서 O1을 이쪽으로 옮겨버린 거예요. 이쪽으로. O2 쪽으로. 그러면 지금 서로가 움직일 수 있는 자치 O1이 이쪽으로 움직였는데 그럼 원래는 O1이 이쪽으로 움직일 수 있잖아. 문제를 읽어보면. 그런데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자치도 한 칸씩 움직이겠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균일하게 이동을 하겠지. 평행해도 그 벡터는 같은 벡터니까 얘가 어디로 가버려? 여기로 가버리게 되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지금 O2에서 나가는 이 벡터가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은 여기서 여기까지래. 맞지? 호 위에서 움직인다고 했어. 근데 이제 시점이 다르기 때문에 O1에서 가는 벡터를 이쪽으로 옮겨버린 거야. 그래서 여기가 이제 O1이자 O2가 되는 거야. 그럼 P는 이제 이런 점들을 돌아다닐 거고, Q는 여기 빨간 선 위를 돌아다닐 건데, 언제 벡터가 최대가 되냐 이 말이야. 벡터는 일단은 크기가 똑같아져 버렸기 때문에 크기가 둘 다 얼마야? 반지름인 2네 2. 그지? 반지름 2 맞네. 문제 읽어보니까. 반지름이 2이기 때문에 이건 교과서에도 나온 문제 같더라고. 반지름이 2가 됐기 때문에 각이 어쩌면 돼. 뭐 이거야 뭐 내적식을 써보면 알겠지만 내적식을 써보면 이렇게 적히고 얘가 같이 크기가 2가 됐으니까 4 코사인 세타가 돼버리니까 결국은 코사인 값이 얼마에서 얼마까지 움직일 수 있느냐인데 코사인은 각이 작을수록 그 값이 커지잖아. 그래서 최대한 얘들의 각을 작게 해주려면 그때의 P는 여기 있으면 되지. 그리고 그때의 Q는 여기 있으면 각이 제일 작아져. 이 둘 사이의 각 세타를 얼마로 볼 수 있겠어? 당연히 60도로 볼 수 있겠지. 60도 확연하지. 이렇게 이어보면 여기도 정삼각형이고 이렇게 이어보면 여기도 정삼각형이니까 이 끼인 각은 60도겠지. 그래서 코사인 60일 때 그나마 각이 제일 작아져서 코사인은 제일 커져. 2분의 1이지. 그래서 최대값은 2가 되는 거야. 그리고 최소값은 너무 명확하지. 대충 P가 만약에 여기 있다면 그와 반대편으로 Q가 이쯤에 있으면 되거든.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이 180도일 때 코사인 얼마야? 당연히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최소값은 그대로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2 하고 체크를 할 수 있어야 돼. 자, 그 다음에 요 문제였지, 요 문제. 이 문제를 두 개나 나오더라고. 시너지에는 두 문제나 나왔어. 이 문제 풀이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본 바로는 어쨌든 AB 벡터랑 AC 벡터가 있는데 어쨌든 어떤 벡터든 이런 선이라는 기준이 하나 필요할 것 같아. 그래서 가장 좋은 풀이는 이거야. 만약에 원이 하나 있어. 이렇게 원이 하나 있는데 여기를 수직선을 그려서 좀 생각을 해보는 거지. X축, Y축이 있다고 생각하고 만약에 그러니까 A가 요런 데 잡히면 C도 어딘가에 잡히겠지. 막 요런 데 잡아놓으면 되겠지. 대신 대칭으로 잡아놓는 게 유리하겠지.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이 모양을 그대로 이렇게 돌려버린 거지. 이렇게 여기에 축을 잡아서 이런 식으로.
돌려서 세워놓으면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 대칭 형태로. 지금 선생님 그린 수직선이 좀 이상해서 지금 대칭 같아 보이진 않은데 이렇게 그려진다면 여기 좌표를 뭐라고 잡을 수가 있을까? A, B라고 잡을 수가 있겠지. 그리고 얘랑 얘는 Y축 대칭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A, B라고 잡을 수가 있겠지. 굳이 이제 좌표는 뭐 부호만 바뀌어도 뭐 상관은 없으니까 그런 거야. 그 다음에 대충 B는 어딘가에 있을 거야. 여기는 뭐 C, D라고 해보면 되겠지. 그래서 벡터 AB랑 이 벡터 AC가 있다면 AB 내적 AC래. 그럼 AB는 종점에서 C점의 값을 빼보면 C 빼기 A, D 빼기 B가 되겠지. 그리고 AC는 C에서 요거 컨트롤 해주면 뭐 마이너스 뭐 2A, 0이 되는 거지. 내적을 해보는 거야. 그럼 여기가 사라지거든. 그러니까 아까 좀 풀이가 막혔던 이유는 여기 좌표를 너무 여러 개로 세 가지 형태로 잡다 보니까 문제가 어려워지니까 이렇게 대칭형으로 잡아서 하나의 성분을 이렇게 없앨 수 있는 방법으로 푸는 거지. 그래서 내적을 그대로 해보면 남는 건 2a의 제곱 맞지? 마이너스 2ac만 남아. 그래서 이제 최대 최소 문제, 최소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를 완전 제곱식의 형태로 바꿔보려고 이제 얘를 써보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 4분의 c제곱 마이너스 4분의 c제곱이 필요하겠지. 그럼 이 식은 다시 2 괄호 a 빼기 2분의 c의 제곱 빼기 2분의 c제곱이 되지. 자, 어찌됐든 여기는 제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최소값은 당연히 얘가 0이 될 때 최소가 되겠지. 그때의 최소값은 그럼 마이너스 2분의 c제곱인데 그 최소값이 얼마까지 작아질 수 있냐 이 말이야. 얼마까지? 얼마까지? C라는 건 점 B의 x좌표로서 어디에 있을 때겠어? 여기나 여기에 이제 B가 잡힐 때는 얘가 이제 최대 1이나 마이너스 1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1이나 마이너스 1이 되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최소값이 가능하다라는 거지. 정답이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해주면 돼. Y축 대칭으로 좌표를 잡고 시작해보자 라는 소리야.